안녕하세요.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 오늘은요, 친환경백인 지켜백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 처음에 이게 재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비닐이나 지포팩을 계속 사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출도 줄이고 더 알뜰한 살림할 수 있다고 해서 그래서 써보게 됐는데, 사용해보니까 유리용기처럼 무겁거나 깨지지도 않죠? 열탕 소독도 가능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건 꼭 소개해드려야겠다 싶었고요. 구독자님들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드리실 수 있도록 마켓도 같이 열었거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이 지켜백은 냉장고에서 사용할 때가 가장 탁월한데요. 지켜백에 보관하면 속도 훤히 잘 보여서 짜투리 채소는 시들지 않고 싱싱할 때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유독 가스를 많이 뿜는 사과도 다른 채소들이랑 섞이지 않게 이렇게 따로 보관하면 좋아요. 이렇게 물을 부어서 두부, 콩 불려두기에도 정말 딱이죠? 이렇게 먹다 남은 소시지도 밀봉해서 보관하기에도 좋고, 전 이렇게 냉장 보관해야 될 간식들도 넣으니까 완전 딱인 거 있죠? 이게 다 밀폐력이 짱짱하니까 가능한 일인 거예요. 이렇게 삼중 밀폐 구조로 꽉 잡아주니까 제대로 밀폐될 수밖에 없어요. 전 얘가 납작해서 냉장고 도어 쪽 바스켓에 넣어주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면 틈새 공간 활용도 야무지게 할 수 있고, 냉장고 열 때 병들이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완충제 역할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지켜백을 냉동실 용기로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리용기는 냉동실용으로 사용하기엔 살짝 금만 가서 얼기만 해도 깨질 것 같아서 그런 걱정이 있고, 스텐 용기는 냉동됐을 때 왠지 잡으면 손가락 붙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플라스틱 용기로 쓰고 있었는데요. 이런 새우나 꽃게 같은 뾰족한 부분이 있는 해산물도요, 비닐 보관하면 꺼내다 손이 벨 수도 있잖아요. 지켜백에 보관하면 워낙 짱짱하다 보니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우리 소세지에 첨가물 빼줄 때도 이렇게 지켜백에 물 넣고 돌려주면 끝! 참 간단하죠? 반찬할 때도 시금치, 가지, 숙주나물 기본 반찬 만들 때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이렇게 식재료 보관부터 만들기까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건 안전한 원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백 퍼센트 퓨어 플래티넘급 백금 실리콘으로 만들어졌어요. 실제로 우리나라 포함해서 미국, 일본, 독일 여러 나라에서도 안전 인증을 받아서 맘 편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실리콘백보다 입구를 더 넓게 디자인했기 때문에 재료를 넣고 빼거나 설거지할 때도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죠. 이백오십 도까지 견디는 뛰어난 내열성을 가지고 있어서 열탕 소독도 가능, 위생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주방템뿐만 아니라 생활템으로도 실용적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아이 학원 간식 사줄 때나 남편 회사 갈 때 간식백으로 정말 좋고요. 여행 갈 때 치약 칫솔, 특히 전 고체비누 넣어갈 때 너무 좋더라고요. 젖은 수영복 보관해도 탁월하죠? 한여름에는 시원하게 물 넣고 얼려서 쿨팩으로 사용해도 좋고요. 겨울 되면 곡식 넣고 핫팩 만들어서 찜질도 해보세요. 사이즈는 총 다섯 가지인데요.
사백 밀리리터는요, 마늘이나 고추, 아몬드 같이 알알이 작은 식재료를 보관하고 사용하기 편하고요. 팔백 밀리리터는 이렇게 플랫하지만 바닥은 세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야채들 정리해서 세워 보관하기도 하고요. 남편 회사 간식 싸주거나 운동 갈 때 간식 넣어가기 딱 좋았어요. 천 밀리리터는 가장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인데요. 사이즈도 적당하고 세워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하고 편리하게 잘 쓰이는 게 바로 이 천 밀리리터더라고요. 이천 밀리리터에는 양파나 옥수수, 당근, 감자 등을 담아두기에도 좋습니다. 삼천오백 밀리리터는요, 대파나 시금치, 대용량 식재료를 보관하기 좋았어요. 친환경 용기라 건강에 무해하고 밀폐력도 좋고 짱짱한 데다가 무게도 가볍고 깨지지도 않아요. 활용도도 높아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고열에도 끄떡없어서 전자레인지, 식세기, 열탕소독 가능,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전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용기라 생각하고요. 한 번 사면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알뜰살림주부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닐이나 지퍼백을 거의 안 쓰게 되니까 바로 우리가 지구지킴이 주부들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장점이 무궁무진한 지켜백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가벼운 가격으로 공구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공구 찬스 꼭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관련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순간들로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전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